우리는 불확실한 코인이 더 이상 아니다. 증명하기 위해서 신탁은행 라이선스를 신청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온입니다. 비트코인 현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빠졌는데요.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음봉 마감을 해준 뒤에는 하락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이 육일팔 구간에서 반등을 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거나 빠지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시장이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참고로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가족이 운영을 하는 거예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미국 정부에다가 신탁은행 라이선스 신청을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이 라이선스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프로젝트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다 받아주지는 않아요. 정부가 직접 이제 관리도 하고 감독을 하는 그런 금융기관으로 인정을 받은 곳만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제 월드 리버티 트러스트 컴퍼니라고 해서 더블유엘티씨라는 별도의 은행 법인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이 프로젝트 자체가 블록체인 위에서만 굴러가는 코인이 아니라 법으로 관리되는 금융 상품이 되는 구조로 점점 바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유에스디 원이라는 게 규모가 도대체 어느 정도 되길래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보면은 여섯 번째로 지금 시총이 제일 높습니다. 유에스디 원이라는 게 출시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시총이 벌써 대략 삼십삼억 달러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사조 원 이상까지 지금 성장을 했고요. 가장 빠르게 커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탁은행이라는 게 승인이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트럼프 재단에서 유에스디 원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공식적으로 이제 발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들의 암호화폐 자산을 대신 보관을 해주는 custody 서비스도 제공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미국 달러를 유에스디 원 스테이블 코인으로 합법적으로 환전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이제 거래소들이랑 펀드사들, 기관 투자자들 상대로 각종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해 줄 수 있게 되는데 자금 세탁 방지 같은 것도 할 수 있게 되고 회계 감사라든지 법적인 이제 검사 이런 것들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제 개인들보다는 기관들 대상으로 만들려고 하는 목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거의 이제 최고의 자리까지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코인계에서는 은행만큼 중요한 기관이 되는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난달에 리플이 신탁은행 조건부 승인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럼 여기서 좀 궁금해지는 게 있습니다. 월드 리버티 쪽에서 리플이랑 그럼 경쟁을 하겠다는 것이냐, 이런 질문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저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은행이라든지 중앙은행 그리고 국제 송금이 메인이었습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에 더 깊이 들어가겠다, 이런 거를 위한 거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출발점이 아예 달라요. 일단은 DeFi 쪽입니다. 탈중앙화 금융 쪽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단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이 좀 핵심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월드 리버티 쪽에서 신탁은행을 만들겠다라는 것은 우리는 불확실한 그런 코인이 더 이상 아니다라는 걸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신탁은행 라이선스를 신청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격이 살짝 다른 거는 있지만 어찌됐건 미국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겠다라는 목적 자체는 리플이랑 다를 바는 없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탁은행 이 라이선스를 취득한다라고 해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오를 거라는 보장은 사실상 없어요. 하지만 이제 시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국 정부가 아예 관리를 하는 프로젝트가 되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오히려 줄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은 나중에 사라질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낮아졌다. 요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기관들의 자금 유입도 충분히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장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호재 이슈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장기적인 측면에서 볼 때 라이선스를 실제로 취득하기 전까지는 기대감이 전부예요. 사실상 보면은. 그래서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변동성이라는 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기대감 때문에 매수를 하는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승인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바로 던질 가능성들도 배제를 할 수가 없어요. 뉴스에 팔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장기적인 플랜과 단기적인 플랜으로 따로 각각 잡아가지고 트레이딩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발행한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과연 안정적일까도 우리가 좀 따지고 봐야 됩니다. 이거는 장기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봤을 때 얘기예요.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일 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나 달러로 바꿔줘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 돼서 스테이블 코인을 즉시 일 달러로 교환을 해줄 수가 있느냐, 이게 바로 좀 핵심이 되는 거거든요. 이천십팔 년도에 유에스디티 그 테더가 일 달러가 깨진 적이 있었어요. 팔십오 센트까지 좀 빠졌었는데 소문 같은 게 좀 많이 돌았었습니다, 이때. 왜냐하면 테더 준비금이 진짜로 일 달러랑 일 대일이 맞는지 의심을 하기 시작했었고요. 투명성에 대한 논란도 좀 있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도 무너질 수 있겠구나라는 인식이 돌기 시작했었던 시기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도 때죠. 그때 루나 사태가 터졌어요. 이때 유에스디티가 같이 깨졌습니다. 일 달러가 깨지면서 구십오 센트까지 떨어졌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테더가 버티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무적은 아니구나 라는 인식이 돌기 시작한 게 있었습니다. 유에스디티 같은 경우에는 은행의 공증을 받았다라고 본인들은 이야기를 했었지만 어느 한 변호사가 그거 확인된 바가 없는데 증거를 한번 내놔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테더 측에서 삼 개월 안에 보여줄게 라고 했는데 칠 년이 넘도록 지금까지도 공증을 제대로 받았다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테더 같은 경우 유럽 같은 데서는 상장 폐지가 된 상태고 미국에서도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유에스디씨로 많이 갈아탔어요. 이 유에스디씨 같은 경우에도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십칠 센트까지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유에스디씨 준비금 중에서 한 삼십삼억 달러 정도가 실리콘밸리 은행, 여기 지금 보이시는 에스브이비 있죠? 이 은행에 묶여 있었는데 이 은행이 파산을 하게 된 거예요. 파산을 했을 때 하필이면 주말이었습니다. 은행이 문을 닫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거 아니냐, 시장에서 좀 난리가 났었어요, 이것 때문에. 근데 이제 결과적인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미국 정부에서 이 에스브이비 은행 여기에 있던 예금 전액을 보상해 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유에스디씨가 이것 때문에 다시 일 달러를 회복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은행이 뭔 일이 생겼을 때 스테이블 코인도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대표적인 사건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본질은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위기가 있었을 때 일 달러로 돌아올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스테이블 코인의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신탁은행 라이선스를 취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야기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죠. 투명성이라든지 규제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완전하게 합법적으로 문제없이 정부를 통한 관리가 이루어지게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불안감 훨씬 줄어들 수가 있고 기관들 입장에서도 안심을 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는 금융권 규제 관련해서 중요한 기관들이 있어요. 증권위원회 에스이씨가 있고 통화감독청 오씨씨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무부가 있습니다. 핀센이라고 있는데 에스이씨에서는 코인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걸로 계속해서 따져왔었고 오씨씨 통화감독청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랑 신탁은행들을 감독하는 정부 기관이죠. 그리고 재무부 쪽에서는 자금 세탁이랑 테러 방지 이런 것 때문에 코인 시장을 안 좋게 보는 시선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은행 라이선스를 신청을 했다라는 거는 이 기관들이 정한 규칙 내에서 움직이겠다라는 거예요. 관리가 가능하도록 협조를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생각을 좀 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있잖아요. 한국이라는 나라를 잘 몰랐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K-드라마라든지 뭐 K-팝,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상에 많이 알려져 있는데 지금은 한국 연예인들이 해외로 진출하는 것이 예전보다는 많이 수월해졌을 거예요. 그쵸? 근데 처음에 진출을 하려 했던 그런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힘든 시기를 많이 겪었을 겁니다. 인종차별부터 시작해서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없었더라면 지금처럼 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처럼 블록체인이라든지 암호화폐 규제가 잡혀가는 과정이 아니었을 때 제일 많이 두들겨 맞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리플이에요, 여러분들. 리플의 소송 사례가 리플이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코인 시장 자리를 잡느냐 못 잡느냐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소송이었기 때문에 리플 소송이 화제가 됐었던 거예요. 리플이랑 출발점은 많이 달랐습니다만 결국에는 같은 방향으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는 와중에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이 반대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밈코인들이 상승을 팍팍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에스디 원 페어링들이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유에스디 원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에서 처음 시작은 했지만 지금은 이제 비엔비, 이더리움, 솔라나, 플룸, 앱토스, 트론, 모나드까지 총 여덟 군데 블록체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가 가능하게 됐거든요. 덱스 거래소에서도 다른 코인들을 거래하는데 굉장히 사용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에스디 원 스테이블 코인 자체에 대한 수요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계속 그런 상황이 단기적으로 조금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 이십 센트에서 이십이 센트 부근까지는 좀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